지금 권성동 의원님 법학 배우신 지 다 오래돼가지고 까먹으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까지 사업자가 가져갈 이익을 빼어서 가지고 성남 시민들에게 돌려준 겁니다. 적어도 공공의 이익을 환수하기 위한 굉장한 노력을 했다라고 평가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권성동 의원님?
제 이름을 계속 하면서 저를 야단치듯이 얘기해요. 권성동 의원님, 권성동 의원님 하면서 어, 나는 국회의원 생활 사선하는 동안에 저런 태도는 처음 봅니다. 좀 더 배워야 되겠다. 어, 좀 더 수양을 쌓아야 되겠다. 예. 어, 법무부 장관님, 이 대장동 특혜 사건에 대해서 검찰에서 수사 착수했습니까?
예. 정확하게는 음,
내사 중입니까?
아닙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고발장이 서울중앙지검에 접수가 돼서 서울중앙지검 어, 공공형사 이 부에서 수사가 개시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 화천대유 대장동 특혜 사건은 딱 떨어지는 배임 사건입니다. 이렇게 언론에 연일 모든 언론에 대서특필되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 측에서 고발한 선거법 위반 사건을 공안부에 배당을 했어요. 그러니까 대장동 사건의 실체를 파헤치겠다는 의지가 검찰이 전혀 없는 겁니다. 이거 그야말로 내로남불의 전형이죠. 민주당이 고발한 사건은 신속하게 처리하고 모든 언론과 우리 당에서 주장하는 이 대장동 특혜 사건의 실체를 밝히라는 이 주장에 대해서는 이제 묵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정치검찰이지 뭐겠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이재명 후보가 이걸 갖고 대장동 사건을 갖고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규정을 했어요. 난 그걸 보면서 아, 이재명 후보가 다급하긴 다급했구나. 정말 이, 이 사안의 폭발력이 자신의 정치 생명을 좌우할 정도로 크구나 하는 것을 나는 직감했기 때문에 이런 주장을 했다고 나는 봅니다. 왜? 왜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주장하는 데 대해서 아무런 논거가 없고 논리가 없고 근거가 없어요. 무슨 얘기냐? 국민의힘 게이트라고 한다면은 이 사업의 주체가 뭐고 누가 이 사업을 설계를 했고 이 사업의 수익자가 누구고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의 관계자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 이재명 그 느긋하고 여유 있고 잘 받아치는 이재명 후보가 드디어 어, 이것이 자신의 정치 생명과 직결되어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는 걸 제가 느꼈는데요. 우선 보십시오. 이 사건 뭐 성남시에 무슨 뭐 사천팔백억 줬다 그러는데 이건 민간 개발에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대장동은 아파트 건립만 하면 무조건 팔리는 데입니다. 백 퍼센트 분양되는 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백 퍼센트 성남시에서 공영 개발하면은 훨씬 더 많은 사천팔백억이 아니라 일조 원 가까운 이익이 성남시에 떨어지는 사, 그런 공사입니다. 그런데 일억을 투자한 사람이 천억을 갖고 가요. 삼억 투자해서 사천억의 배당을 받습니다. 이런 특혜가 있을 수가 있는 겁니까? 이 개발업자들이 그전 김병량 성남시장부터 엄청나게 공을 들였어요. 안 되니까 성남시장 선거할 때 절반은 이재명 캠프에 보내고 절반은 어, 국민의힘 캠프에 사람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재명이가 되니까 그 갔던 사람들이 설계를 해서 이 사건이 터진 거예요. 그걸 누가 결정했습니까? 이재명이가 결정한 겁니다, 이거. 그리고 그 전에 씨세븐이라는 민간개발 시행사가 이걸 했어요. 이 대장동 사건에 대해서 땅 소유자들한테 계약금으로 천이백오십억을 준 거예요. 천이백오십억. 그럼 결국 십 퍼센트를 계약금으로 주잖아요. 토지가를 일조 이천오백억으로 계산한 겁니다. 그런데 이 성남개발공사가 이걸 하면서 땅값을 얼마 줬습니까? 육천억을 준 거예요. 민간개발업자는 일조 이천오백억을 생각했는데 성남개발공사는, 이재명의 성남개발공사는 육천억을 준 거예요. 결국은 원소유자들한테, 원주민들한테 육천오백억을 뺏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걸 갖고 민간 투자자들한테 어마어마한 막대한 이익을 준 겁니다. 이거 하나만 봐도 배임이에요. 공영 개발할 수 있는 백 퍼센트 공영 개발에도 백 퍼센트 성공하는 사업을 민간업자들하고 나눠먹은 거. 이게 시장으로서 임무를 위배한 것이고요. 두 번째, 원주민한테 일조 이천오백억을 줄, 줄 돈을 육천억밖에 안 준 거. 육천오백억 원을 결국은 민간개발업자하고 성남시가 먹은 것도 이것도 배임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이 지금 신청을 해줘 화천대유 하나은행 컨소시엄이 있고, 두 번째가 메리츠증권 컨소시엄이 있고, 세 번째가 산업은행 컨소시엄이 있어요. 메리츠증권 컨소시엄은 제안을 어떻게 했냐? 오천억 상당의 기, 기반시설을 기부 체납하고 나머지 수익은 지분대로 분배하겠다 그랬어요. 그럼 훨씬 더 많은 이익이 성남시에 돌아갑니다. 그런데 화천대유는 어떻게 했냐? 기반시설 포함해서 오천오백억 원을 보장하고 나머지는 민간업자들이, 민간 투자자들이 갖고 가겠다는 구조예요.
이 메리츠증권 제안서 내용이 나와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이걸 입수를 했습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메리츠증권 제안대로 하면은 성남시에 더 많은 이익이 가는데 화천대유로 간 거예요. 결국은 뭐냐? 여기에 유동규하고 화천대유 관계자들하고 사전에 다 공부를 한 거예요. 이거, 이거 수사하면은 금방 밝혀질 일입니다. 이거 지금 수사하면은. 어? 평가도 엉터리고요. 공고기간도 보통 육십 일에서 구십 일 하는데 사십오 일 날 끝났어요. 그리고 보통 건설사들이 들어오는데 여기는 은행들로 하여금 일조 이상의 재무적 일조 이상의 은행들로 하여금 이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은행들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들어오라고 한 거예요. 이게 개발 사업에서 이 사건이 최초입니다. 이게. 그런데 투자는 은행이 제일 많이 했어요. 하나은행이 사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데 이익은 누가 제일 많이 받냐? 육 퍼센트 투자한 민간 투자자들이 천화동인, 화천대유 관계자들이 이익은 다 갖고 왔어요. 사십삼 퍼센트 투자한 하나은행은 결국 이자 상당밖에 못 얻었습니다. 어떻게 지분이 사십삼 퍼센트 있는 사람이 제일 이익을 적게 보고 육, 지분이 제일 적은 육 퍼센트인 천화동인이 다 갖고 가는 거예요. 난 이런 계약서 처음 봅니다. 이런 계약서 처음 봐요. 너무 이례적이에요. 그리고 뭐 성남 일 공원 조성하는데 이천칠백육십억이 들어갔다 그러는데 정말 이천칠백육십억이 들어갔는지 이 부분도 조사할 필요가 있다니까요. 저는 이거 뻥튀기 했다고 봅니다. 뻥튀기 했다고. 그래서 어 그리고 보통은 보통주가 의결권을 갖고 있는데 여기는 우선주가 또 의결, 의결권을 갖고 있어요. 일 분만 더 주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이거는 <clears throat> 성남시 관계자들, 어? 유동규, 김만배, 그 다음에 그 이 수익자인 와이티엘의, 와이티엘의 배모 기자, 이런 사람들이 전부 공모해가지고 성남시민에게 돌아갈 돈을 절반을 자기들이 먹은 거예요. 하나은행이 지분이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익은 제일 적게 봐요? 육 퍼센트밖에 안 갖고 있는 사람들이 좀 이익의, 수익의 대부분을 다 갖고 가잖아요. 이래놓고 이재명 후보가 적반하장격으로 내로남불격으로 우리 당 원내대표를 고발을 해요. 그렇다고 이 비리와 부정이 숨겨집니까? 저는 검찰에서 빨리 수사에 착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위원장님 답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말씀하세요.
네, 권성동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어, 서울중앙지검 공공 어, 형사 이 부에 에, 지금 배당돼서 수사가 개시된 이 사건의 수사 개시의 원인은 이재명 지사 측에서 지금 국민의힘 몇몇 분들을 피고발인으로 해서 선거법 위반에 고발을 한 사건입니다. 근데 이 사건의 선거법 위반의 핵심은 지금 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화천대유의 소유자가 누구냐, 또 배임이란 표현을 쓰셨는데 그것은 결국은 특혜를 줬는지 그 여부기 때문에 이 고발 내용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저는 사건의 진상이 규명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법과 원칙에 따라서 아주 신속하게 규명할 필요성이 있다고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특수부를 동원해야지, 특수부를 취재하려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김남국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안산 단원을 국회의원 김남국입니다. 권성동 의원님께서 <laughs> 말씀하신 것이 너무 좀 사실과 다른 것들이 너무 많아서 기가 막혀서 쓰러질 뻔했습니다. <laughs> 좀 너무 황당한 이야기들이 많았었는데요. 너무 단순하고 쉽습니다. 민영개발로 그냥 놔뒀으면 민간이 모든 이익을 다 가져갔을 것을 공영개발로 했기 때문에 성남시가 공공의 이익을 가져갔던 겁니다. 이거 민간으로 모든 이익을 민간으로 가져가게 하려고 했던 것들이, 뇌물 받아가지고 민간으로 가져가려고 했던 것들이 바로 지금 국민의힘의 전신인 한나라당 때 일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그거부터 사과해야 되는 겁니다. 뇌물 받아가지고 이 공공으로 해야 될 사업들을 민간으로 했더려고, 했, 하려고 했던 것들을 국민 앞에 사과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런 것들을 그 과거의 잘못들을 사과하지 않고 적반하장격으로 잘한 사업을, 거기에 대해서 잘한 사업을 오히려 여기에 대해서 오히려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이렇게 덮어 씌우는 게 황당합니다. 지금 이 엘에이치에서 원래 이천사 년도에 공공사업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 이천구 년 시월 칠일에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엘에이치는 민간회사와 경쟁할 필요가 없다. 이천구 년 시월 이십일 신영수 한, 한나라당 국회의원 국정감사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장동 사업과 관련되어서 사업 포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민간하고 경쟁하는 사업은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포기하라고 종용합니다. 그래가지고 실제 엘에이치 사업, 공영개발 사업을 철회합니다. 공영개발 사업 철회해가지고 민간에서 사업하면 어떻게 됩니까? 권성동 의원님 말씀해보세요. 응? 사업 수익이 어떻게 됩니까?
마이크 줘, 다 대답.
오천오백억. 성남시에서 가져갈 이 오천오백억도 민간으로 다 사업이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공영 개발했으면 된, 된다는 얘기예요.
백 퍼센트 공영개발 못합니다. 그거 못하게 막은 사람 또 누굽니까? 바로 그 당시에 새누리당입니다. 새누리당.
자, 자, 새누리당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 이천십 년 이 성남도시개발공사와 관련되어서 이천십 년에 성남시장에 이재명 시장이 성남시장에 당선되고 불로소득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당시에 한나라당이 그렇게 민간으로 해가지고 다 헤쳐먹으려고 했던 거 안 된다라고 하면서 공영개발로 돌립니다. 그래서 이 공영개발하기 위해서 대장동 공공개발 방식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성남도시개발공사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성남시의회에서 계속 끝없이 부결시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에 계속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에 늦게 돼가지고 할 수 있던 걸 이천십오 년에야 하게 된 겁니다. 결국에는 이재명 시장은 한나라당에서 계속 민간에서 민간 사업자에게 이익을 안겨주려고 했던 것을 막아가지고 공공에게 이익을 환수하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거꾸로 지금 이게 뒤집어 씌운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자, 그리고 대장동 사업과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있는데 오천오백삼억 원이라고 하는 이 공공의 이익 환수 처음부터 가능했던 것이 아닙니다. 지금 뭐 지금 권성동 의원님은 그냥 민간에서 사업했다고 하더라도 그냥 기부채납 받아가지고 다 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권성동 의원님 법학 배우신 지 다 오래돼가지고 까먹으신 것 같은데요. 이 지금 택지개, 대장동 택지개발 사업이 그냥 기부채납이 아닙니다. 택지개발 사업과 결부되어 있는 사업은 연관되어 있는 그냥 기부채납이 아니라 한참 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구시가지의 원도심에 있는 공원 조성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기부채납이 어려운 다른 사업을 결합해가지고 개발했기 때문에 기부채납을 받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어려운 사업을 공공의 이익을 환수받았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이 평가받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계약을 체결한 상태에서 나중에 시간이 흘러보니까 땅값이 올라가지고 야, 나중에 민간이 너무 또 이익을 많이 가져가는 것 아니냐라고 해가지고 중간에 인허가 조건을 변경을 해가지고 인허가 조건을 변경해서 이 사업자가 가져갈 이익을 더 환수하기 위해서 인근 터널 공성 터널 부지의 사업비를 사업자가 부담해, 부담시켜가지고 오히려 공공의 이익을 환수한 겁니다. 이렇게까지 사업자가 가져갈 이익을 빼어서 가지고 성남 시민들에게 돌려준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렇다라고 한다면, 이런 노력을 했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이런 노력을 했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공공의 이익을 환수하기 위한 굉장한 노력을 했다라고 평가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권성동 의원님?
나한테 지금 묻는 거예요, 지금?
네. <laughs> 예, 전 그렇다 보고요. 그래서 법무부 장관님, 지금 이 사건과 관련되어서 어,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선거를 한 백육십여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수사와 관련된 것이 선거에 영향을 줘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뭐 어, 선거철입니다. 어, 더군다나 선거도 그냥 선거가 아니라 대통령 선거, 어, 양 주요 정당의 내부 경선이 지금 치열하게 이루어지는 과정에서의 문제 제기들이기 때문에 법과 원칙 그리고 명확한 절차에 따라서 신속하게 이 사건이든 저, 사, 저 사건이든 저는 규명이 반드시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의 영향 여부도 중요한 고려 요소이긴 하겠습니다만 실질적 진실을 규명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결국 공공과 민간이 같이 이제 어, 성남의 뜰이라고 하는 그 에스피씨 회사를 설립을 해서 준공영 방식의 회사를 설립해서 어, 대장동 개발 사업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렇게 대장동 개발 사업을 준공영으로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부지 매입이라고 하는 데에 굉장한 사업비가 필요하고 이 부지 매입에 필요한 비용을 조달하기 위해서는 어, 지방자치단체가 지방채를 발행할 수밖에 없는데 지방자치단체가 지방채, 지방채를 발행하려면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받아야 되고 또 지방채 발행과 관련되어서는 어, 총액 제한이라고 하는 것이 걸려 있어서 뭐 전년도 예산의 십 퍼센트 제한이라든가 뭐 의회의 승인을 받는다거나 이러한 어떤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네. 어, 이러한 어떤 어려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그 민간 조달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또 거기에 더 나아가서 이 당시에 이천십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도까지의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 어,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어 있었던 것이 객관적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어, 성남시의회에서 새누리당의 시의원들도 어, 당시 대장동의 수익성을 담보하지 못해서 민간 투자가 있을 수 있겠냐라는 이런 지적을 계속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당시에 시의회에서 지적을 했던 여러 시의회 의사록을 지금 확인을 했었는데요. 어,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시의회의 어, 객관적인 어떤 지적 사항들을 보면 지금 이 시점에서의 민간 사업자들이 얻은 수익이 많다라는 것을 지적하면서 이 시점에서의 비판만을 가지고 재단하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다라는 그런 것.
잠깐, 잠깐. 다 하셨나요? 다. 네, 말씀하세요. 예.
아니, 우리 김남국 의원이 어, 이재명 후보의 수행실장인 건 내가 잘 알고 있지만은 이 국정 질의라는 거는 국회의원이 정부를 상대로 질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장동 논란에 대한 저희 지적에 대해서 수행실장으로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충성심을 보이는 건 좋은데 질의 과정에서 제 이름을 계속하면서 저를 야단치듯이 얘기해요.
적절제.
권성동 의원님, 권성동 의원님 하면서 어, 나는 국회의원 생활 사선하는 동안에 저런 태도는 처음 봅니다. 그냥 내 주장에 대해서 자기 주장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지. 아니, 동료 의원에 대해서 야단을 치시듯이 하는 거, 감정 표출하는 것을 보면서 어, 좀 더 배워야 되겠다. 어, 좀 더 수양을 쌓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노련한 사람이라면은 제 이름 거론 안 하고 자기 주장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제 이름을 심심하면은 권성동 의원님, 권성동 의원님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십시오. 동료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네, 김남국 의원님.
제가 발언하는데 권성동 의원님께서 자꾸 저를 쳐다보면서 계속 저한테 말을 걸었기 때문에 권성동 의원님한테 저한테 말을 거니까 저한테 그 말을 걸었기 때문에 제가 질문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말을 걸지 않고 제 질의를 방해하지 않았으면 그런 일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법사위에서 그런 일 없었다고 하는데 지금 당장 유튜브만 들어가더라도 그런 법사위의 장면들을 수십 번 비일비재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자, 아니, 아니, 회의 진행하겠습니다. 네네. 아니, 괜찮아요. 자, 회의 진행할게요. 자, 자, 순서대로. 잠깐만요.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의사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유상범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한 분씩 하셨으니까 좀 이따 하시죠. 얼른 진행, 질의하시는 게 얼른 낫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자, 자. 자, 제가.
아니, 그래도 이거는 정도가 지나쳤잖아요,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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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질문할 때 저한테 계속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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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숙해 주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권성동 의원님 하는 내가 쳐다본 거 아니야.
아니, 질문할 때 저한테 계속 말을 걸으시면서 그러시면 어떡해요. 제가 질의하고 있는데 저한테 거꾸로 걸면 되는 겁니까?
제 질의에 시비 걸면 그건 되는 겁니까?
내가 시비를 걸었어.
계속 시비 걸면서 아니라고 그러면서 비아냥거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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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금씩 양해하시고요.
아니 먼저 질의하는데 먼저 그러셨잖아요.
조용해 주십시오. 조용해 주십시오. 서로 조금씩 양해하시고 회의를 진행합시다.
김의원, 의원이 질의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권성동 의원님.
네, 자.
하니까 내가 쳐다본 거 아니야.
자.
어디서 제가 이야기하시는데 그러셨잖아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자. 자, 유상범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이 부분 좀 정리를 하시고 하시죠, 위원장님. 그래도 이거를 아니 이런 식으로 그냥 넘어가면 앞으로 의원들이 상대방 의원을 예를 들어 의원을 지칭하면서 질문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름을 거명하고 하는 것이 적절하겠습니까?
자.
이건 위원장님께서 지적을 해주시고 가셔야죠.
나한테 질문하고 얘기했잖아. 왜 그렇습니까? 권성동 의원님 하니까 내가 쳐다보고 나보고.
진행을.
자, 제가, 제가, 예, 위원장이 서로 간에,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위원님들께서, 어, 우리 법, 법사위 소속 위원님들에 대한 상호 배려와 존중을 갖고, 어, 회의가 원만하게 진행되도록 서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